쌤, 제가 이거 만들어 봤는데 이미지가 좀 붕 떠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입체감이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재질도 다 넣었는데 왜 그러는 걸까요?
반사는 재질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입니다. 다른 효과와는 다르게 반사는 잘못 주면 티가 바로 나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3D에서 제일 첫 번째로 알아두셔야 할 효과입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은 제가 자주 쓰는 반사를 테스트하는 법입니다. 오늘 제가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iffuse map은 재질의 겉모습을 만들어주죠. 즉 색감의 방향성을 정해주는 재질의 첫 번째 map입니다. 저는 지금 조명이 들어간 메탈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재질은 Ambient CG에서 메탈 009를 다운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메탈 색상보다 조금 더 노란기가 들어간 메탈 표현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포토샵을 잠깐 쓸 건데 이미지에 Adjustment에 들어가시면은 Replace Color가 있습니다. 이걸로 바꿔주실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Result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바꾼 재질도 링크에 넣어놨으니까 그냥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넣어봅시다. 먼저 Diffuse에 map을 넣어주시고 들어갈 object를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Apply to Selection으로 적용을 시켜주세요. Texture Position으로 사이즈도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팁은 질감이 diffuse만으로도 어느 정도 보이게끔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질이 보일 만큼 이미지의 사이즈를 늘려주는 거죠. 그리고 바로 잡은 구도로 들어가서 테스트 render를 돌려줍니다. 테스트 render 값은 우측 상단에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테스트가 끝나면 색감을 먼저 봅니다. 아직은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알 수는 없어요. 반사가 들어가면 또 색감이 바뀔 겁니다. 반사의 시작은 여기서부터입니다. Reflection Color를 화이트로 해야 Glossiness 혹은 Roughness 그리고 Reflection IOR 등 나머지 기능들이 효과를 보게 됩니다. Reflection Color를 화이트로 하셨으면 다시금 테스트 render를 걸어주세요.
밑에 있는 Surface Control을 클릭하시면 두 가지가 뜨죠. 바로 Use Glossiness와 Use Roughness인데 기본적으로는 Use Glossiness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서 쓰게 될 겁니다. 근데 이게 도대체 뭘까요? Glossiness는 광택을 주는 기능입니다. 이 둘의 최대값은 1이기 때문에 1일 때 반짝반짝 빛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0에 가까워질수록 반사되는 상이 뭉개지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Roughness는 광택의 반대, 즉 무광택을 말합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matte한 정도가 바로 이 roughness죠. 그래서 1일 때 광택이 거의 없는 무광택 상태가 돼버리고요. 내릴수록 반짝이는 광택의 상태가 돼버립니다. 결국 이 둘은 반대의 개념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하나만 가지고 뭘 쓰든 상관없지 않나요?
그쵸? 그냥 기능만 쓰신다면 0.5를 주셨을 때 roughness든 glossiness든 똑같이 나옵니다. 단 roughness나 glossiness에 map이 들어가게 되면 이야기는 달라지게 되죠. 자, 우리가 자주 쓰는 roughness map입니다. 흑백으로 되어 있죠. 흑백으로 되어 있어서 여태껏 하얀 부분과 검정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렸지만 더 정확한 설명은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diffuse 이미지만 넣어도 효과가 적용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단 극명한 효과를 보기에는 어렵겠죠.
좀 더 확실한 비교 효과를 보기 위해 재질에 있는 metalness를 하얀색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Metalness는 금속성이라는 뜻을 가진 기능인데 보통 금속 재질을 만들 때 쓰이는 기능입니다. 저처럼 기능의 색상을 하얀색으로만 주셔도 상관은 없고 아니면 다운받으신 재질 이미지에 포함되어 있는 metalness를 넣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희가 reflection의 효과를 주기 위해 컬러를 뭐로 줬죠? 바로 하얀색이죠. 반대로 reflection 효과가 없을 땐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즉 밝은 색일수록 해당 기능의 효과가 강해진다는 뜻이고 어두운 색일수록 해당 기능의 효과가 약해진다는 거죠. Surface Control을 Glossiness로 두고 map을 넣으시게 되면 밝은 부분에 광택이 나오고 어두운 부분엔 무광택이 나오게 됩니다. 반대로 roughness라면 밝은 부분이 무광택으로 나오고 matte하게 나온다는 거죠. 어두운 부분은 광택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셨다면 어떤 map을 쓰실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영역을 광택으로 표현할 건지 혹은 무광택으로 표현할 건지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V-Ray에서는 기본적으로 map이 들어가면 수치값 조절을 못 쓰게 됩니다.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즉, 우리는 이미지를 가지고 조절해야 되는 거죠. 이미지에선 뭘 조절할 수 있을까요? 바로 밝기입니다. 기본적인 비트맵에서도 대충 조절할 수는 있지만 Color Correction을 쓰시게 되면 좀 더 직관적이고 더 디테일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물론 포토샵에서도 가능합니다. 근데 귀찮으니까 그냥 우클릭 Wrap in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밑에 보시면 brightness하고 contrast가 있는데 brightness가 밝기 조절이고요. Contrast는 대비 조절입니다. 저는 보통 brightness만 건드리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 roughness map이 들어갔다고 칩시다. 불규칙하지만 좀 광택을 내고 싶어요. 그러면은 brightness를 어둡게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로 matte하게 하고 싶을 땐 brightness를 밝게 해주시면 돼요. 밝을 때 해당 기능의 효과가 더 강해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조절은 실시간 렌더를 켜고도 가능합니다. 켜주신 상태에서 조절을 해주시면 훨씬 더 디테일한 표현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roughness map을 무조건 써야 하는 건가요?
재질 표현에는 무조건이란 단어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표현하고자 하는 재질 표면의 반사가 전체적으로 고르게 들어간다면 안 쓰셔도 좋습니다. 단 roughness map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자체가 고르게 되어 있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불규칙한 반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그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느 부분은 광택이 되고 어느 부분은 무광택, matte하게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재질의 표현에는 제작자의 판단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작자는 여러가지 재질들의 반사 형태를 머릿속에 담고 있어야 되는 거죠. 전 지금 이 예제에서 고른 반사의 표현을 넣을 거기 때문에 map을 따로 넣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glossiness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시간 렌더를 켜주셔야지 디테일한 조절이 가능하다고 했죠. 그래서 반반씩 띄워주시고 작업을 하시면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메탈인데 좀 더 노란 끼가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거니까 반사를 밝은 노란색 계열로 바꿔 줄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reflection color가 꼭 하얀색일 필요는 없습니다. 색이 있더라도 밝은 계열이면 반사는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제 glossiness도 조절을 해야 되는데 반사의 상이 맺히는 부분이 보이신다면 거길 보시면서 퍼뜨려 주시면 됩니다. 상이 많이 퍼지면 퍼질수록 matte한 느낌은 강해질 거고요.
상이 또렷하게 모이면 모일수록 광택의 느낌은 더 강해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표면의 반사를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넣은 반사는 생각보다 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Reflection IOR 요걸로 반사의 정도를 보충해 줍니다. 저는 대부분의 재질에 Reflection IOR 값을 2씩 줍니다. IOR은 Index of Refraction의 약어인데 굴절률을 의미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Reflection IOR이죠. 그래서 반사의 굴절률을 나타내는데 기본적으로 반사의 굴절률이 올라가면 강한 광택과 반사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넣으신 반사가 그냥 Reflection Color를 화이트로 줬을 때보다 더 강하게 나타나는 거죠. 그렇다면 IOR은 꼭 쓰셔야겠죠. 실사 느낌의 반사를 표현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반사의 값은 정해진 수치가 없습니다. 뭐 어느 정도 고착화된 형태는 있긴 하겠죠. 메탈이라든가 천이라든가 뭐 이런 재질들 같은 경우에는요. 다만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때 그 수치에 얽매여 있다면 좋은 표현을 하시기에는 어려우실 겁니다. 어떤 공간에서 어떤 구도로 어떤 조명을 써서 작업하느냐에 따라 반사의 값은 매번 달라지기 때문이죠. 오늘 보신 영상처럼 이렇게 연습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어떤 구도에서든 어떤 조명에서든 원하는 반사감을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물론 많은 연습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장비빨도 좀 받쳐줘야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